안녕하세요. 황금크래프트의 황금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만든 게임 JumpWorld를 다운로드하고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JumpWorld를 플레이 해볼게요. 제가 만든 게임이에요. 유니티로. 일단 이건 링크 밑에 주소에다 달아놨어요. 이 링크를 자, 이게 아니죠. 자, 여기입니다. 자, 이렇게 자, 공식 사이트가 있는데 여기서 이 밑에 다른 버전이 있고요. 여기 가장 최신 버전 JumpWorld 7.0.0 프로 버전이 있거든요. 프로 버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여기 이거 있고 other 버전 다운로드 들어가보시면 이렇게 있거든요. 이건 버전이 아니라 그냥 유튜브고요. 자, 이거는 JumpWorld 7 11이랑 10이 있고요. 그 다음에 JumpWorld 1, 2, 3, 4, 5, 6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JumpWorld 7 프로 이렇게 있는데요. 자, 7 프로를 저는 다운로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기로 이동이 되는데요. 여기서 다운로드라는 버튼을 클릭하시면 자, 이 어떤 zip 파일이 나오게 됩니다. 이 zip 파일을 자, 다 됐으면 이 zip 파일을 들어가 주세요. 두 번 클릭해 주시고 일단 이게 있거든요. 일단 이 폴더를 압축을 풀어줍니다. 미리 보기를 압축을 풀어줍니다. 풀죠? 이렇게 됐죠? 여기다 이거는 아무데나 옮겨줄게요. 웹 데이터에나 아무데나 옮겨주면 됩니다. 자, 아무데나 옮겨줘도 돼요. 그냥 파일도 아무데나 옮겨주고요. 그리고 그 압축 풀어준 파일에다가 이 다이나믹 이 underbar bit.exe를 우클릭한 뒤에 바로가기 만들기가 있을 거예요. 그걸 클릭한 뒤에 이 바로가기를 바로가기에 모아줍니다. 그리고 이름을 JumpWorld라고 지어줍니다. 그럼 된 거예요. 이제 이거를 더블 클릭해서 실행을 시켜주면 됩니다. 1단계부터 해볼게요. 일단 조작키는 앞쪽 버튼, 그러니까 오른쪽 버튼, 왼쪽 버튼, 그 다음에 스페이스, 엔터를 누르면 돌아가요. 그리고 다시 들어갈게요. 그리고 Q를 누르면서 달리면 달리기가 됩니다. 점프해가지고 점프. 이거 코인을 먹으면 그 다음 단계로 갑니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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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그리고 여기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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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이런 식으로 똑같이 4단계도 이런 식으로 밑으로 내려가서 이런 식으로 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16, 17은 아니 14, 15는 제가 알려드릴게요. 좀 10스테이지부터 그거 페이크가 좀 많이 나오거든요. 요거는 저기 코인이 없고 코인이 여기 있습니다. 15도 마찬가지로 15가 더 쉬울 것 같아요. 밑에 몬스터가 있는데 신경 꺼주시고 보이잖아요, 코인이. 뭐야, 알겠죠? 자, 그럼 몬스터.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자, 그럼 안녕. 아, 어떻게 끄냐고요? Alt F4로 이거 끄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근데 왜 이렇게 됐냐? 끄는 방법 Alt F4로 끄면 돼요. 그럼 안녕.